주차장 특별회계로 공무원들에게 임금을 주는 데에 대한 논란이 강서구의회에서 일고 있습니다. 구청 측은 줄 수 있다는 입장인 반면 구의회 측은 줘서는 안 된다는 지적입니다. 주차장 특별회계는 노상이나 공영주차장을 만들고 관리하는 데 필요한 예산을 모으기 위한 목적이 있습니다. 앵커 리포트입니다.
강서구청 주차관리과 공무원들은 다른 부서 직원들과는 달리 주차장 특별회계라는 항목에서 임금이 지급되고 있습니다. 여기서 말하는 주차장 특별회계는 주민들을 위한 주차장을 만들고 관리하는 데 쓰라고 지정한 특수 목적성 예산입니다. 구청 측은 관련 조례에 근거해 예산을 쓰고 있는 만큼 문제될 게 없다는 입장입니다.
주차관리과 소관 직원의 업무는 주차장의 설치, 관리, 운영에 필요한 경비에 해당하는 것이므로 운영비에는 사업 수행을 위한 직원 인건비도 포함하는 것이 타당하다는 자문을 받은 바 있습니다.
구의회 측의 주장은 다릅니다. 주차장 특별회계는 인건비가 아닌 주차장을 지어 지역 내 주차난을 해소하는 데 써야 한다는 겁니다.
일례로 화곡동 인근은 주차난이 매우 심각하여 특단의 조치가 필요한 상황입니다. 근본적인 주차난 해소 사업의 추진은 지지부진하다. 심지어 주차장 특별회계에서 공무원의 임금이 지급된다. 충분히 오해하고 왜곡될 수 있는 주제라고 생각합니다.
이런 논란은 과거에도 불거진 바 있지만 구청 측은 계속해서 주차관리과 직원들의 임금을 주차장 특별회계에서 처리하고 있습니다. 구의회 측은 법제처에 유권 해석을 의뢰해 놓은 상태며 관련 조례 개정도 검토하고 있습니다. 서울뉴스 김대우입니다.